안녕하십니까. 2023년 10월 24일 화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K9 신형 사거리 연장탄을 재촉하는 인도와 긴장하는 중국, 미소짓는 한국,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흥미있는 인도발 외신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풍산에서 사거리 60km짜리 신형탄을 개발한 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것은 램젯 엔진이나 활공 키트를 장착하지 않은 일반적인 포탄입니다. 그런데 이 포탄이 왜 인도에서 주목을 받고 왜 중국이 긴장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인도는 한국이 새로 개발한 사거리 60km짜리 포탄은 북한의 170mm 곡산포에 대항하기 위해서 개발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흔히 장사정포라고 하는 북한의 곡산포에 대해서 대강은 다 아실 겁니다. 사람들은 이 포를 곡사포로 분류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평사포입니다. 평사포라는 것은 포신이 아주 긴 그런 포를 말합니다. 거의 전봇대 정도로 길더라고요. 이 평사포는 구소련군의 주무기였었는데 시베리아 같은 넓고 광활한 지역에서 포격전을 할 때 멀리 쏘기 위해서 개발한 겁니다. 그런데 명중률은 형편없죠. 그러니까 포를 많이 넣고 집단으로 막 발포를 해가지고 화력전을 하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러니까 70년대 미군들이 평사포라는 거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 폐기를 했죠. 북한의 곡산포는 170mm에 59경장입니다. 그리고 분당 사격이 0.2에서 0.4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사거리는 일반탄이 30km고 연장탄이 최대 60km입니다. 이거를 시간당 사격을 해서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 하는 그런 포죠. 인도군이 바로 이 부분을 지적을 한 겁니다. K9의 신형 사거리 연장탄이 사거리가 60km가 넘기 때문에 170mm 59경장의 북한 곡산포를 넘어섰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정확도가 굉장히 높고 폭발력은 신기술을 채택해서 변하지 않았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거리 연장을 하게 되면은 폭발하는 TNT의 양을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화약을 넣어야 되는데 풍산에서 이번에 새로 개발한 그 신형탄은 TNT를 줄이고 다른 화약을 혼합을 했어도 폭발력은 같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신기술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풍산에서는 그 혼합 비율 같은 거를 일체 발표를 하지 않고 그 포탄의 무게나 크기도 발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인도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인도는 지금 중국과 국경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 지역에 K9을 추가로 배치를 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K9은 사거리가 40km입니다. 중국도 중국 쪽에 배치한 155mm 자주포의 사거리가 40km, 최대 연장탄을 사용했을 때는 50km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만 그 자체는 밝혀진 게 아닙니다. 확인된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중국이 사거리 연장탄을 사용하게 되면 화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활력이 줄어들겠죠. 그런데 이번에 한국에서 개발한 사거리 연장탄은 그런 게 아닙니다. 화력은 동일하고 사거리만 20km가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인도군은 60km의 사거리를 갖고 있고 중국은 최대 40km의 사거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양쪽에서 만약에 국지전이 발발한다. 이렇게 되면 화력이 강한 군대가 승리를 하는 것은 뻔한 겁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경전차를 지금 앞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경전차는 문자 그대로 방어력이 아주 취약합니다. 경전차가 전선에 접근하려면 최소한 1시간을 가야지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전방에 은닉해놨다 하더라도 기동을 시작하게 되면 은폐된 곳에서 나와야 됩니다. 과거에는 인도군이 K9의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중국의 이런 전술에 대응하기가 벅찼기 때문에 힘들었지만 지금 사거리 60km짜리의 화력이 동일한 이런 신형 포탄을 사용하게 되면 그런 고민이 일거에 다 해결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신형 포탄을 사거리 연장탄으로 우박처럼 쏟아 부으면은 방어력이 약한 경전차들은 모조리 다 괴멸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중국이 중국 자주포 부대로 인도군의 K9 자주포 부대를 섬멸해야 되는데 이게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불가능하게 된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인도가 한국에게 빨리 사거리 연장탄을 보내라, 우리가 사겠다, 이렇게 재촉을 하고 있는데 개발은 됐지만 양산은 내년부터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도는 내년 언제부터 양산하느냐 이거를 확인해서 그럼 양산에서 첫 번째 물건을 우리가 사겠다, 도착기일이 언제냐, 이런 걸 다 따져보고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전방에 배치한 자주포 부대의 재배치 계획을 지금 짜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정보가 당연히 중국군에도 넘어가게 되고 중국군은 여기에 맞대응할 그런 전략이 없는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 한국한테 사거리 연장탄을 사서 가져갈 수도 없고, 그리고 아무리 중국이 한국 기술을 마음대로 빼가는 그런 시스템을 한국에 갖춰놓고 있다고 하더라도 세부적인 그런 노하우만큼은 빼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식을 들은 K9 구매 국가에서는 전부 다 지금 사거리 연장탄을 구입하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고, 그래서 풍산은 지금 표정 관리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